네, 안녕하세요. 볼드입니다. 오늘은 쏠라티 차량이고요. 자, 일단은 실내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1차적으로 자동문 설치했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전동까지 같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<clears throat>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열 의전 작업을 했고요. 밑에 패턴으로 된 데코 타일을 시공 같이 했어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2차적으로 honeycomb, 요즘에 이제 많이들 하시는 고급형 커튼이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요거만 했을 때는 아무래도 이제 그 이미지라든가 그 다음에 외부, 그 다음에 실내에서 봤을 때도 이쁘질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이제 마감재까지 설치한 거고요. 한번 쭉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트렁크까지 다 되어 있어요. 아무래도 요게 이제 한층 더 깨끗하게 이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요거 보시면 2열의 의전 시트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무선 충전기, 그 다음에 보시면 USB 같이 되어 있고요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. 요 부분은 뭐냐면 컨트롤 보드예요. 일반적으로는 누르게 되면 깨질 수도 있기 때문에 보호 커버식이고요. 이 커버가 뒤로 갔을 때는 이 부분이 들어가고 나오고 할 수 있게끔 잡아주는 거예요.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가잖아요. 이런 식으로 온오프 기능이 돼요. 하지만 보통적으로 이 터치가 고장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2차적으로 시트 사이드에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따로 수동 컨트롤이 되어 있고요. 자, 그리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나머지 시트 부분도 보시는 것처럼 세미 리무진으로 설치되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스카이라이프도 설치를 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지금 스카이라이프 실행되어 있고요. 네, 모니터 32인치 설치했어요.
그리고 이제 보시는 것처럼 1열하고 2열하고 별도로 볼 수 있게끔, 분리할 수 있게끔 아예 뒤쪽에 치맛단을 이용해서 아예 뒤에 탄 사람들이 밑에 쪽이라든가 이런 거를 안 보이게, 네, 아예 안 보이게
암에 대해서 다른 사람을 암컷, 컷 이렇게 부르는 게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일입니까? 저는 어머니가 계십니다. 아내도 있어요. 딸도 있습니다. 누가 저희 어머니나 아내와 딸에게 암컷이라고 부르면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? 저는 아마 큰 싸움 났을 겁니다.
이제 실질적으로 안 보이게끔 이제 해놓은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, 네, 깔끔하게, 네, 설치되어 있고요. 감사합니다.